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열정을 담은 힘찬 스파이크와 함께 달려가는 2025 KUSF 대학배구 U리그 너의 꿈에 두 날개를 이란 슬로건으로 U리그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 여대부 경기로 함께하겠습니다. 목포과학대학교 체육관에서 오늘 여대부 두 경기 중에 첫 번째 경기 목포과학대학교와 단국대학교의 맞대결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단국대학교의 라인업입니다. 조채린, 김현지, 신미옥, 정지은, 공은서, 김세령 선수 순으로 서브가 이어지겠습니다. 자, 목포과학대학교 선수들도 소개되고 있습니다. 홈에서 또 경기를 또 치러야 되는데요. 타미라 선수, 최유림, 김민채, 인쿠시, 한유민, 강혜민 선수 이렇게 6명이 먼저 출발을 합니다.
분위기를 너무 많이 탔기 때문에 자, 경기가 어떻게 될지를 좀 판가름하기 어렵습니다.
예, 1세트 시작됐고요. 스파이크 뒤에서 타미라가 받아냅니다. 약간 주춤. 넘어가고 말았고요. 신미옥 선수가 네트 앞에서 잘 처리해줬습니다. 최유림 선수가 개막전 때 정말 뛰고 싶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자, 중앙 신미옥의 속공 터치아웃을 만들어냈습니다. 백토스 아무도 없어요.
아, 노마크 찬스예요.
직선 마무리해내는 정지은. 네, 정지은의 공격을 받았고요. 인쿠시 강타 성공. 길목을 지키고 있는 최유라. 타미라 블록아웃.
아, 터치아웃이에요.
타미라가 살아나고 블로킹!
아, 블로킹까지 잡아요.
덮어버리는 타미라의 블로킹 득점.
자, 지금은 단국대에서 타미라가 레프트에 있는 이 상태에서 라이트 공격을 자꾸 시도하는 것보다는 지금 앞쪽으로 좀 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와, 다시 보니까 타미라의 손이 어디까지 올라갑니까? 자, 그대로 다시 넘겼던 최유라. 백토스 직선을 봅니다. 공은서의 득점.
자, 잡아요.
인쿠시의 리셉션. 오른쪽 타미라 살짝 떨궜습니다.
아, 안 놓쳐요.
살렸고요. 반격
아, 잘 쳐냈어요.
성공합니다. 왼쪽 퀵 오픈 블로킹 커버됩니다. 다시 한번 언더핸드 인쿠시가 또 한 번 때렸어요.
아, 잡았어요.
그러나 살려내지 못합니다. 왼쪽 퀵 오픈 수비가 됩니다. 타미라 인쿠시
아, 지금은
성공이에요. 타미라는 실수 없이 서브를 계속 이어가고 다시 넘어왔습니다.
아, 나 살려요, 살려요.
찬스볼 인쿠시 직선 못을 박아버립니다.
아, 그대로 컨디션이요.
이번엔 인쿠시가 제대로 떠서 강하게 때렸어요.
그렇습니다. 자, 이러면 거의 분위기가 지금 1세트는 목포과학대한테 넘어갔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네, 겨우 이렇게 넘겼는데
자, 그대로 블로킹 없는 거 봤거든요.
거의 뭐 못을 박을 느낌의 강타를 인쿠시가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효민, 인쿠시 터치아웃을 만듭니다.
자,
3단 넘깁니다. 찬스볼 단국대학교 연타 빙고가 성공입니다.
아, 잘 봤어요.
정서은, 타미라, 인쿠시가 또 한 번 강하게 마무리합니다.
아, 강해요.
팬케이크 디그 넘어옵니다. 또 인쿠시 바로 갑니다.
자, 그대로 때려요.
인쿠시 언제든 준비가 되어 있는 선수입니다. 성시훈의 서브였습니다. 인쿠시 꽂아버립니다.
아, 꽂아네요.
타미라 선수 그런 거 없어요.
아, 밀려요, 밀려요.
네, 이렇게 세트 포인트에서 단국대학교의 서브 범실, 이렇게 1세트가 마무리됩니다. 25대 16, 1세트는 목포과학대학교가 가볍게 가져갔습니다. 다시 한번 왼쪽으로 쏴줬고 스파이크
아, 터치아웃이에요.
성공해냅니다. 조채린 날카롭게 갑니다. 잘 받쳐 올라왔고 타미라 대각.
아, 지금은 얼굴 쪽을 맞은 것 같은데요.
네,
괜찮은지 모르겠어요.
타미라의 공격 서브 득점입니다.
아, 서브에서 나왔어요. 서브에서 나왔어요.
김현주의 서브 득점.
자, 첫 번째 개막전에서 타미라 선수가 저렇게 서브 리시브 한번 범실하고 공격에서 몇 번 범실하지 본인 페이스에 말렸거든요.
네, 자, 인쿠시 조채린의 디그 하이볼 처리가 되나 성공이에요.
자, 수비돼요. 오, 그걸 잘 쳐줬어요.
자, 정서훈이 또 한 번 볼을 기가 막히게 다뤄줬습니다. 석공 밀어넣기 건드려줬고요. 인쿠시 강타!
아, 그대로 밀려요.
시원한 강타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다시 앞서가는 목포과학대학교. 왼쪽 오픈 공은서.
아, 수비 올라오네요.
목포과학대학교의 끈질긴 수비 그리고 마무리 인쿠시입니다.
아, 대각선 됐어요. 지금 단국대는 인쿠시 선수를 못 잡는다기보다는 블로킹 위치를 선정을 잘 못하는 거예요.
아하, 네.
그러니까 지금 자꾸 공이 빠지거든요. 왜냐면 지금 라이트 선수가 좀 더 볼이 잡으면 앞쪽으로 당겼어야죠.
자, 그리고 바로 공격으로 득점해내는 공은서. 이주의 서브였고요. 찬스볼 중앙 속공 공 맞지 않았습니다. 언더핸드 패스 오른쪽 블로킹.
아, 커버했어요. 자, 그냥 때려야죠.
자, 슈퍼디그 강하게 반격으로 만들어내는 단국대학교입니다.
그렇죠. 자,
공은서 였습니다.
14 대 15 한 점차 블로킹!
그렇죠.
동점! 다시 동점! 김세령의 블로킹입니다.
자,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 위라면 반타임을 죽여서 지금 해야지만 저렇게 빠방은 아니어도 지금 막 타이밍이 막 올라오거든요.
네, 커버 오혜진 공은서
자, 또 때려요. 아, 뚫어요, 뚫어요.
뚫어버립니다.
자, 지금 공은서 선수.
후위 공격!
아, 그대로 라인에 물려요.
인쿠시의 공격입니다. 목포과학대학교 20점에 먼저 올라와 있습니다. 서브 득점!
아, 서브 득점이에요.
서브 득점! 노은지!
지금 같은 경우는 신미옥 선수 지금 머리로 살짝 지나가면서 했던 거라서, 자, 이게 뒤에서 바뀌어도 애매하거든요.
예. 지금 본인들 팀에서 다시 2점 차.
아, 대각이에요.
대각으로 잘라 들어오면서 마무리 짓는 타미라입니다. 타미라의 서브 버팁니다. 정서은 이번엔 성공인가요?
아, 살려요.
성공입니다. 정서은 커버 넘어옵니다. 이번엔 반격 오른쪽 공은서.
자, 라이트 줘야죠. 자, 그대로 득점 연결하네요.
두 경기 7세트를 떴는데 32점 엄청난 공격력을 보여줬던 선수예요.
엄청난 공이었어요.
왼쪽 오픈 밀어넣기 인쿠시 플라잉 디그 연결이 되지 않네요.
자, 살려요. 아, 그거를 놓치네요.
아, 김현지가 잘 살렸는데 그 다음을 받아줄 선수가 없었던 단국대학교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 단국대가 지금 역전을 하면서 두세 점 차이로 지금 앞서갔는데요.
네.
자, 그 점수 차이를 좀 관리를 좀 못하면서,
자, 두 팀의 3세트 시작됩니다. 마지막 세트에 몰려있는 단국대학교인데요. 인쿠시.
아, 어깨 힘들어왔어요.
네. 자, 이번에 더블 컨택으로 선언이 됐고요.
맞습니다.
바운드 된 공 살렸습니다. 타미라.
자, 뛰어요. 아, 못 살려요.
아, 네. 리시브 하이볼 블로킹! 인쿠시를 막아냅니다.
자, 손맛을, 자, 지금 제대로 손맛 봤어요.
네. 상대 에이스를 잡아내는 김채령 미들 블로커. 야, 타이밍을 제대로 맞췄군요.
그렇습니다. 자, 어쨌거나,
타미라 겨냥. 이동 공격.
아, 자,
네, 성공이 되긴 했습니다만, 네, 좀 이동을 좀 했어요.
아, 잘 맞았어요, 이번에는.
속공! 와, 김세령 오늘 블로킹 손맛도 많이 보고 공격에서도 좋은 모습. 채우라 받았고 왼쪽 오픈 타미라 블로킹!
아, 잡혀요.
잡히고 맙니다. 타미라가 막혀요.
자, 지금 김현지 선수 지금 손맛 제대로 봤어요.
네,
타미라의 강한 공격이 손에 맞았으니까 굉장히 빠르게 타당 떨어지네요.
세터 김현지 블로킹 득점.
최유라 높게 짊어지고 갑니다.
아, 또 작아요.
걸려요. 또 한 번 블로킹 손맛을 보는 김현주입니다.
자, 이게 또 공격수 입장에서는 키 큰 블로커가 아닌 키가 작은 블로커한테 저렇게 당하면 또 기분이 더 그렇거든요.
근데 이 또 김현주 선수가 세터치고는 또 큰 편이에요. 예, 인쿠시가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in이에요, in이에요.
서브 득점! 엔드라인에 뚝 떨어지는 최유림의 서브 득점입니다. 처리해주나요? 오예진의 디그, 그리고 강타!
자, 뚫어요.
터치아웃! 터치아웃! 공은서가 있습니다. 자, 뒤에서 타미라가 살릴 수 있습니다. 인쿠시
아, 저거를 못 잡아요.
공격 성공! 뒤에 받치고 있는 수비가 없었습니다.
자,
14대 15. 인쿠시 짧은 서브 다이렉트 킬!
아,
이주희! 인쿠시가 받았습니다.
자, 다시 기회 왔어요.
때려야죠. 공은서
자, 뚫어요, 뚫어요.
터치아웃! 자, 안테나가 흔들렸습니다만 계속 경기 이어집니다. 중앙에서 오!
아, 살려요.
살려냈습니다. 인쿠시의 디그 마무리는 타미라입니다.
아, 빈 대장 나요.
왼쪽 퀵 오픈 블로킹!
야, 지금은 토스가 너무 많이 붙었어요.
인쿠시의 블로킹 득점. 블로킹 공격이 되지 않았습니다. 어렵게 살렸고 왼쪽 오, 성공이에요.
아, 이주희 선수 뚫어요.
이주희 스파이크!
아, 잘 때렸네요.
예리하고 날카로웠습니다. 공은서 연타 처리, 찬스볼 만들 수 있을지 갑니다. 스파이크 블로킹!
아, 그대로 덮어씌워요.
블로킹이에요. 인쿠시
자, 인쿠시 선수 오른손에 그대로 잡혔네요.
상대 추격 의지를 완전히 꺾어버리는 인쿠시의 블로킹 득점.
자, 완벽하게 덮으셨네요.
오, 서브 득점!
아, 지금은 서로 사인이 맞지 않았어요.
경기 몰라요.
자, 이러면 작전타임 들어가야죠.
경기 모릅니다. 네, 타미라를 겨냥. 한효민 왼쪽 인쿠시 수비가 됩니다.
살려요. 자, 때려야죠.
높게 공격 갑니다.
아, 뚫어요. 동점이에요.
동점!
동점이에요.
다시 동점!
뚫어요.
1학년 조채린입니다.
자, 조채린 선수 그냥 무섭게 때리네요.
네, 지금 짊어지고 때렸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냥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선수네요.
<laughs> 아, 살아있어요. 끝내지 못했습니다. 끝낼 수 있는 기회. 타미라가 뜹니다.
아, 경기 끝나네요.
경기 끝냅니다. 타미라가 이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세트스코어 3대0. 목포과학대학교가 엄청난 파괴력을 보여주면서 난적 단국대학교를 셧아웃 승리로 잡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